¿Por qué no viniste a Corea en marzo?
Oh, saludos, bendiciones a todos. Parte Yadier Molina.
야디에르 몰리나 감독과 타티스 시니어가 이렇게 만났습니다. <laughs> 계속 뭐 얘기도 주고 오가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돈을 주고.
Something like that. So the person I
Chef, hola, ¿cómo está?
Todo bien.
<laughs>
Bienvenido aquí a República Dominicana con el Che Ramón.
Okay, gracias. La comida muy bien. Proteína. 연어랑 각종 채소들이 있고 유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익히면 감자 비슷한 맛.
¿Ah?
그리고 연어고요.
Gracias, gracias.
What is it? ¿Qué es esto?
Eso se llama, ¿cómo se llama?
Wow.
Sí, muy bueno.
Wow, wow. 육즙이 엄청 나오는 채소.
More rice is coming, no problem.
가방 열었습니다.
Sí, this best.
대추! 아. <laughs>
Korean cinnamon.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훌리오 프랑코 코치님 댁에 방문했고요. 지금 나와서 콘수엘로라고 하는 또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산페드로 데마코리스 안에 있는 콘수엘로라는 마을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지방에 있는 도시들, 훌리오 프랑코 코치가 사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식사 한 끼를 얻어먹었는데 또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듣고 가네요. 프랑코 댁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그냥 걸어가고 있거든요. 딱히 위험하진 않고요. 예, 이렇게 사람이 살고 인적이 있는 곳에는 그렇게 막 크게 위험하진 않다. 도미니카 공화국이라고 다 위험한 건 아니다. Verde, 스페인어로 초록색이란 뜻인데요. 초록색으로 물든 도시 산페드로 데 마코리스의 야구장에 도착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윈터리그에 뛰기도 하고요. 작년에는 이제 주릭슨 프로파 같은 선수도 같이 뛰었죠. 오늘은 여기서 페르난도 타티스 시니어도 이렇게 만나볼 예정이고요. 어이구야.
연락은 해놨는데. Al lado de dugout, no, no de.
네, 작년에 이어서 이 테텔로 바르가스 야구장을 또 오게 됐습니다. 야구의 성지로 잘 알려져 있는 구장이고요. 야구장의 밖의 모습은 어떠냐? 짭 티셔츠 이런 것들을 많이 팔고요. Ay, hola, hola. 네, buena, buena, buena. ¿Cuánto cuesta? ¿Cuánto es?
300 pesos.
¿Cuánto cuesta, George?
500 pesos, Sunny.
<laughs> Juan Soto, Juan Soto.
Number one, Juan Soto.
<laughs> No, Otani.
No, Juan Soto.
<laughs> Juan Soto.
More million, more million.
오케이, 오케이. 후안 소토는 도미니카 공화국을 상징하는 그런 야구 선수죠. 오타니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그런 선수죠. 작년에도 영상이 있는데 그때도 항상 돌아다닐 때마다 제가 듣는 얘기가 치노 아니면 오타니였어요. 좀 더 나아가서 중남미를 여행할 때 김혜성 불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혹은 또 다른 한국인의 이름이 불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야구 선수들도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2시간의 이동이 보통 3시간?
Sí, pero tenemos boleto, pero sí podemos ir. ¿Sí?
Espérate un segundo, porque todavía no era de entrar.
El pasado.
Ellos quieren entrar.
Ya grabamos.
Yo creo que ellos pueden entrar, ¿no?
Sí, ya grabamos y yo.
Y ellos tienen la boleta, pueden entrar ya. Claro, porque entraron tres.
¿Ya?
Gracias. Muchas gracias. 작년에 이어서 똑같은 취지로 도미니카 공화국 야구를 소개해주러 왔다. 또 통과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여기는 초록색으로 물든 야구장 테텔로 바르가스이고요. 심지어 쓰레기통도 초록색이죠. Verde verde. 전부 다 verde예요. 여기는 verde. 영구 결번 선수가 보일 텐데요. 뭐 1번 바르가스, 테텔로 바르가스. 저희 끝에 34번 보이시나요? J가 떼졌는데 호세 선수입니다. 펠릭스 호세. 펠릭스 호세가 5세라고 되어 있네요. J 이렇게 뗀 모습을 또 보이고요. 지금 야디엘 몰리나 감독이 이렇게 인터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단장님이랑 또 얘기를 잘해가지고 그라운드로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오늘 아길라스와의 맞대결이고요. 인기가 엄청난 지방에 있는 팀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뭐 롯데자이언츠나 기아 타이거스 같은 느낌이고요.
Traigo los coreanos para enseñar.
거의 뭐 다 친구네요. 조엘님은 작년에 훈련 같이 한번 해서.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날 수 있겠지만 여기 타티스 주니어가 지나가가지고 인터뷰 땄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그때 당시 뒤에 있던 선수가 레윈 디아즈였고요. 또 뒤에서 사진을 찍는 분이 계셨는데 그 유명한 또 야구 여행가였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국에서 또 보게 됐거든요. 그 인연이 돼서 지금 그분이 이제 운영하는 그 숙소에서 저렴하게 묵고 있거든요. 이 자리가 저한테는 되게 추억의 장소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당시 이제 오윤석 선수가 또 이렇게 조엘님이랑 같이 얘기하던 기억이.
Yeah, you remember him, right?
Yeah. Long time no see. Yeah. Good. 안치라는 분인데요. 메이저리그랑 여기 도미니카 공화국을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사진작가이시기도 한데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그냥 스포츠 경기를 봐요. 그냥 오늘은 한국 경기였다가 내일은 또 대만 경기 보고, 이번에 카노가 이렇게 복귀를 했잖아요. 카노 복귀를 맞춰서 다시 도미니카 공화국으로 오셨어요. 스페인어 하나로 여기 전 구장, 도미니카 공화국 전 구장을 패스하게 한 옆에 있는 이조일 씨, 조일님이 있어요. 조라고도 부르는데 현지에서 먹히는 또 스페인어 강의가 있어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특히 많이 먹히는, 혹은 야구 선수들한테 많이 먹히는 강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유료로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예, 고맙겠고요. 아무래도 중남미 선수에 대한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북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고 있잖아요. 배워두면 굉장히 큰 이점이 있으니까 야구로 배우는 스페인어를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재밌는 게요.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생방송 중인데 저희가 막 여기들을 지나가는데도 막 크게 뭐라지 않고요. 여기에 예, 다른 분들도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 재밌는 게 그 on the deck이라고 하죠. 대기타석에 <laughs> 야구공을 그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Estrella, estrella,
Sangre amarillo.
Ah, estamos aquí directamente con los...
지금 몰리나 감독은 옆에서 인터뷰하고 계신데요. 바쁩니다. 오늘만 인터뷰 지금 3개째 따이고 있어요. 예, 다른 감독이랑 달라요. 이방인이기도 하고 인기가 많네요.
People, ¿podemos saludar? ¿Podemos saludar? Llegamos de Corea.
Sí.
A saludar. Un placer. Mucho gusto. Joaquín.
¿Cómo estás? ¿Todo bien?
그쵸, 그쵸.
Recuerda a los coreanos, tu compañero. O, Osman y ¿qué más?
Oh, ya.
<laughs>
KK.
KK.
El zurdo, lefty.
Kim.
Disculpa. ¿Puedes saludar una palabra para fanático coreano?
Saludos, bendiciones a todos. Parte ya Molina.
Molina, Molina.
Gracias.
Ah, para que te vea, ahí lo tiene. ¿Te gusta tú?
<laughs> 현재 시간이 20분이고 티켓에서는 7시 30분으로 나오죠. 경기 10분 전의 분위기입니다. 보실까요? 보시면 예, 준비하고 있고 아직 안 나왔고 저희도 안 나왔고 안지 있고 소율님 있고 저희 오늘 투어 게스트 분들도 있고 예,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아주 아주 천천히 가는 분위기죠. Hey, hola, Diego.
How you doing? Good? Luffy. 아, 아니다, 아니다.
Hola, Diego. 구단주 선생님은 먼저 퇴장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심판이 나왔고요. 곧 경기를 시작할 것 같은데요. 아직 안 나가도 됩니다. 예, 저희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오게 됐고요.
저희 뭐 신고합니까, 오늘?
예?
왜 여기 있죠?
가드 선생님이 또 지나가는데 딱히 뭐라 하지 않은 모습이시죠. 계신 분이 타티스 주니어 감독이고 아까 인사했던 타티스 5번째 아들, 이렇게 인사를 주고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People, people.
Hey, ¿cómo está?
Yeah, bien? Ah, bien, bien. Lo traigo los coreanos para enseñar
Sí, sí, yo lo conocí. Nice to meet you.
그죠, 그래서
Nice to meet you. Welcome.
Una pregunta cortita. ¿Por qué no viniste a Corea en marzo?
Oh, sí, no pude ir, pero voy a ir pronto.
<laughs> Ah, por la próxima. Suerte.
I love Korea.
We'll see you again.
Enjoy.
Yeah.
경기 시작합니다. 지금 7시 35분이고요. 에스트레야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늘 아길라스의 선발 투수는 전 SSG의 애니 로메로 선수가 던지겠습니다. 애니 로메로 선수는 이제 부상 때문에 KBO에서 뛰지 못했죠. 예, 하지만 지금 이렇게 뛰고 있고요. 심지어 이 구장에는요, 뒤에 전광판의 초시계도 그렇고요. 전광판도 초록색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집이 있죠. 집이 외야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처럼 만들어 놨고요. 좀만 더 돌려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요, 여기도 집인데 보고 있죠. 예. 집이 외야석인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아올라와 있는데요. 여기 조금만 돌리면 모퐁고 델 에스테라고 해서 동쪽의 모퐁고는 푸에르토리코에서 되게 유명한 음식으로 뽑히죠. H23, 그러니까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번호를 딴 그런 카페 식당으로 바뀌었고요. 인테리어가 구단의 느낌이 나게 많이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밌는 상황이 나타났는데요. 야데이르 몰리나 감독과 타티스 시니어가 이렇게 만났습니다. 중앙에서요.
무슨 어필이 있었고요. 툭툭 건들면서 네, 서로 또 헤어지겠죠. 안녕. 이렇게 12월 되면 산타도 있고요. 여기도 12월이 되니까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이렇게 모자를 쓰는 모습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Asia.
Asia.
Different and China.
Pero muchas muchas Dominican Republican, chino,
Korea is different. No, it's different.
sí, Otani, little bit.
I recognize.
¿Sí? ¿Te gustó Corea?
Yeah.
¿Qué? ¿Por qué?
O sea, he visto su cultura en YouTube.
Sí.
I want the travel.
Very nice.
Thank you.
Hey. Bien, bien. ¿Y tú? Sí, gracias. 이렇게 막혀 있는데요. 재밌는 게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돈을 주고받고 음식, 음료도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쓸지 모르겠지만 저기 계속 이렇게 전달을 해주죠. 아, 이거 재밌습니다. 예. 재밌는 건 경찰분이 이렇게 돕고 있다는 거. 이렇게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는 일반 팬이 응원 단상에 올라서 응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팬들이랑 선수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계속 뭐 얘기도 주고 오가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영상 찍고 응원하니까 선수도 응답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 중남미도 여성 야구 팬이 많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거나 왼쪽에 보시면 엄청 젊은 야구 팬들도 굉장히 많이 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통계 이런 것도 사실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계가 있어도 누군가 관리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자를 보내면 씹히기가 일수고 메시지 보내면 5번 보내야지 한번 읽을까 말까 하는 수준이라서. Un comentario, por favor. 20-80, 20-80.
75.
¿Qué?
이 구단이 초록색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단인 것 같은데 경기장에서도 특색이 잘 드러난 것 같아요.
예. Hola, hola, ¿qué tal?
아, 65점. 들이 너무 정겹고 그리고 화장실이 전 세계 어디 야구장보다 제일
아, 진짜.
저도 60점 받았어요.
작년까지는 안 그랬는데 올해 보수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돼서 되게 좋아졌습니다.
저도 65점 주겠습니다. 우리나라 구단에서 쓰지 않는 초록색을 사용한 이 구단이고요. 보통 초록색 유니폼 하면은 안 이쁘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여구단은 개성을 굉장히 잘 살린.
오늘 이렇게 하고 마쳐보겠고요. 경기 끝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ye.